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지금 이제 대한민국은 이제 수시 모집 원서 접수 기간이 들어가죠. 다음 주부터. 자, 막 길거리 다니니까 그런 이제 플랜카드도 뭐 보이는데, 아, 문득 이제 저도 그 대입 공부를 했던 생각이 떠오르네요. 근데 이제 저는 그 재수했어요. 재수. 근데 사실 이제 제가 그 대입에 떨어지고 그 저기 직업학교를 다녔습니다. 직업훈련학교. 그걸 좀 다니다가 재수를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계기. 그때 이제 제가 경험했던 일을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 좋다 나쁘다 이제 그런 가치 판단이 아니라 제가 경험했던 거 그대로 팩트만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굉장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대입 때. 스트레스 많이 받다가 직업학교를 다니니까 너무 행복한 거야. 그냥 즐거워. 애들하고 맨날 맨날 노는 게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래 놀다가 이제 방학 때 이제 용돈이 필요해가지고 집 근처에 있는 이제 그 뷔페 식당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이제 하게 됐어요. 근데 같이 할 때 그때는 이제 그 식당이 오후 타임이 있고 저녁 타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이제 오후 저녁에 하는 거죠. 두 번 하는데 남자 웨이터가 이제 알바생이 저랑 둘이 있었어요. 이제 직원들은 따로 있었고 둘이 있었고, 여학생 같은 경우는 오후 타임 두 명이랑 저녁 타임 두 명 따로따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자애들은 너무 힘들, 힘들기 때문에 계속 못하고. 그러니까 제가 그때 열 시, 아침 열 시에 출근해서 저녁 열 시에 퇴근했어요. 굉장히 힘들었지. 힘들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같이 일할 때 이제 같이 일했던 그 동료가 걔는 이제 대학생이었고, 대학생이었고, 이제 저는 이제 직업학교 다녔었고, 그리고 오후에 오는 이제 여학생 두 명은 어디 그 종합대학교 다니는 일, 이 학년 애들이었고, 저녁에 오는 애들은 여대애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대애들. 어, 여대애들인데, 근데 이제 같이 이제 한, 한 달 정도 일을 했을 때, 그때 그 같이 일하던 그 남자애가 나 이제 부르더라고. 뭐, 야, 너 일로 와봐. 그래서 왜? 야, 할 말 있는데, 어, 야, 저녁에 오는 여자애들 좀 이상하지 않냐? 그- 그러더라고. 그래서 야, 뭐가? 뭐가 이상해? 그러니까 야, 걔네들 너무 좀 수준이 떨어져. 말하는 것도 좀 애들이 그 좀 수준이 좀 이상하고, 한마디로 애들이 좀 그 대학생 같지가 않아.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래? 난 모르겠던데? 그러더니 얘가 그때 이제 얘네들이 어떤 여대에 무역학과 다닌다고 우리한테 그랬어요. 근데 얘가 그 남자애가 찾아봤대. 하도 애들이 이상해가지고. 그래서 하는 말이, 아니 우리 우리 학과에도 여자애들이 있는데 쟤네들이랑 쟤네들이랑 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예요. 질적으로. 저런 애들을 학교에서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없대. 여대에 쟤네들이 다니는 그 여대에 무역학과가 없다는 거예요. 알아보니까. 아, 그 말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다음날 이제 그 여자애들 불렀지, 저녁에. 야, 니들 일로 와봐. 그러니까 왜? 야, 니들 혹시 우리한테 숨기는 거 없냐? 그러니까 어? 없는데? 야, 없어? 없다는 거야. 그래서 니들 그 여대 다니는 거 맞아? 어. 무역과 맞아? 어. 야, 찾아보니까 알아보니까 거기에 무역학과 없다는데? 그러니까 놀라는 거야. 놀라면서 야, 똑바로 말 안 해? 니들 뭐야? 그러니까 어, 오빠들 죄송해요. 저희들 사실 어디 고등학교 다녀 이러더라고. 아, 저는 그때 야, 놀란 게, 근데 이제 오후에 오는 애들은 여대생이 맞았어요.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저녁에 오는 애들은 대학생이 아니었지. 고등학교 애들이었지. 그 노는 애들, 쉽게 말하면 노는 애들. 애들이 이제 숨기고 이렇게 일을 했던 건데, 야, 나는 그때 깜짝 놀랐어. 그 내가 놀란 게 뭐냐면 또 무서워지더라고. 그러니까 뭐냐면은 나는 오후에 오는 여대생이랑 저녁에 오는 여고생이랑 구별을 못했어요. 구별을. 구별 못했는데 나랑 같이 일했던 걔 그 대학생 그 남자애는 딱 구별하더라고. 차이를 느-, 알, 알아채더라고. 애들이 수준 차이를. 그걸 알아채더라고. 나 그래서 야, 이거 내가 다른 사람이 나랑 같이 일하는 이 남자애 또 이렇게 구별을 하는 건가? 이 세상이 이런 세상인가? 어, 그, 그 생각이 드니까 되게 무서워지더라고, 내가. 그래서 이건 뭐 마-, 맞다 좋다 뭐 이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경험한 거예요, 그냥. 그래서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나도 이렇게 사람들 시선에 구별되기, 구별이 안 되려면은 나도 이거 뭐 어디 뭐 공부를 하러 뭐 진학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제 그 재수를 하게 됩니다. 재수해가지고 이제 뭐 입학을 하게 되는데, 야, 근데 정말 무섭더라고. 그 계획이. 아, 물론 이제 그거는 그 남자애가 좀 그, 그 방면에서 좀 민감, 유독 민감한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여대생, 여고생 차이가 이제 뭐 좀 아주 극단적인 애들이 이제 섞여가지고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경험한 것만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거. 그래가지고 야, 나도 뭐 공부 좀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재수하게 됐는데, 참, 어, 참 이 세상 사는 게 저 그래요. 그런 게 이제 학벌이라는 게 참 아주 좀 무섭습니다. 무시하기가 좀 힘들어요. 무시하기가. 근데 꼭 이제 뭐 대학교 아니더라도 뭐 직장에서도 뭐 그런 뭐 많은 교환 같은 거를 쌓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긴 한데, 자, 아무튼 뭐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수시 또 이렇게 원서 접수하실 분들 계실 텐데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아, 이거 어디 가서 이제 이런 얘기 한 적 없는데, 아, 되게 부끄럽네. 자, 오늘은 그러면은 계속 중복이 나왔는데, 어, 플래티넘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좀 제대로 중복이 아닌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잠깐만. 오! 불화, 불화, 불화! 근데 이거 중복 같은데? 아, 아, 중복이지만 불화 나왔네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